발 조심해, 발. 발 조심, 발 조심.
서진아, 우리 거 하기로 했잖아.
발 조심, 발 조심.
우리 거 하기로 했잖아.
같이, 같이.
인코스, 인코스. 인 들어가라고.
밖으로 돈다.
됐어. 나와서 완전 인 잡아, 완전 인 잡아. 됐어.
이거 먼저 해야 돼, 먼저.
너무 찔리면 안 돼. 보는 거 봐야 돼. 오른쪽, 오른쪽.
크게 타, 크게 타.
됐어, 됐어.
바짝.
아니야, 아니야.
붙여야 돼, 붙여야 돼.
준호. 준호. 조준호. 아, 아니라고.
바짝, 바짝.
아니라고.
너무 in이야, 너무 in이야. 야! 끝까지 해야 돼.
아니, 왜? 네가 왜 올리냐고.
가면 하나야, 가면 하나야, 가면 하나라고.
아!
같이 돌아.
나가. 나가. 이걸 잡아야 돼.
In이야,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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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이라고. In, in 들어와.
계속 가, 계속 밀고 가.
In이야, in, in이라고, in, in이라고 시켜.
계속 밀고 가.
In. 마무리. 마무리.